건우 숫자 셀 거야?
하나,
둘, 안 해?
치, 치,
시작. 하나, 둘,
하나, 둘, 셋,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다섯, 여섯.
다시 하나, 둘, 셋, 넷. 왜 부끄러워? 건우 그럼 오른손 어디 있어요? 오른손. 왼손 어디 있어요? 왼손. 오른발 어디 있어요? 오른발.
우와.
왼발 어디 있어요? 왼발. 왼발. 코 어디 있어요? 눈. 귀. 입.
꼬, 꼬, 고추.
찌, 찌 어디 있어? 찌, 찌.
오, 찌찌. 오, 찌찌.
어디 있어?
찌찌 배 거기 있어요?
배꼽은 배꼽. 배꼽.
엉덩이, 엉덩이, 엉덩이.
파파. 엉덩이 거기 있어요.
우와, 엉덩이 거기 있어요?
건우 그럼
정수리.
건우 눈썹 어디 있어? 눈썹? 어? 눈썹.
인중.
미간. <laughs>
복숭아뼈. <laughs> 알았어.
놀리지 말래.
빠빠이. 건우 빠빠이. 안녕.
이거 하트 한번 보내줘, 하트.
사랑해. 사랑해.
사랑해 하트 이거 확대해주세요.
쩍. 하트.
하트.
하트. <laughs>
하트. 사랑해요. 아, 예뻐라.
안녕.
빠빠이.